네, 안녕하십니까. 송승영입니다. 에, 오늘은 오랜 가뭄 끝에 비가 조금 내리고 있어 다행입니다. 또 한편 이런 비 오는 날에는 서정적인 시를 하나쯤 감상하는 멋도 있어야 하지 않나 싶어서 제가 학창시절에 좋아하던 김소월의 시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시의 제목은 초혼. 여기서 초혼은 죽은 사람의 혼을 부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김소월은 천구백이 년생으로 본명 김정식이지만은 소월이라는 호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 김소월은 서구 문학이 범람하던 일정시대에 우리 민족 고유의 서정적인 정서에 기반을 두고 시를 쓴 민족시인 또는 서정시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학교에 다닐 당시만 해도 김소월 시를 모른다든가 혹은 김소월 시집 한 권 없으면은 아, 요즘 말로 정말 왕따 당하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아, 지금 생각하면 참 격세지감이 듭니다. 에, 오늘 소개하는 시 초혼을 나이 먹은 제가 지금도 줄줄이 외우고 있을 정도이니 당시 청소년들이 얼마나 좋아했었는지를 가늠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시 초혼을 이 써진 배경을 살펴보면은 김소월이 십 대 초반에 한 동네에 살던 세 살 연상인 오순이라는 여인과 사랑을 했었지만은 할아버지가 먼저 정혼을 약속한 여인과 십사 세에 결혼을 시킴으로써 둘은 쓰라린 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소월이 십구 세 되는 해에 오순이라는 여인도 다른 남자와 결혼을 했지만은 남편의 의처증과 또 가혹한 학대로 인하여 스물네 살이란 젊은 나이에 한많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오순이란 여인이 세상을 떠난 이 년 뒤에 그녀를 잊지 못해 쓴 시가 바로 초혼입니다. 첫사랑에 대한 애틋한 김소월의 사랑이 혈흔으로 가슴에 배어 있는 듯 합니다. 예, 그럼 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초혼, 김소월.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 하지 못하였구나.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붉은 해는 서산 마루 위에 걸렸다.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 떨어져 나간 산 위에서 나는 그대의 이름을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부르는 소리는 비겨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나 넓구나. 선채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예, 이상의 시의 전문입니다. 예, 불행하게 예, 먼저 떠난 첫사랑을 그리워하는 김소월의 아픔이 예, 우리들 가슴도 울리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 어, 여러분들은 김소월 같은 그런 슬픈 사랑의 추억은 없으신지요? 혹시 있으시다면은 오늘 하루 잠시만이라도 그 사랑을 그리워하는 그런 시간 가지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